마을에서 사람이 죽으면 금니부터 빼놔야 나중에 험한 꼴을 안 본다는 동네 어른들의 말을 실감하게 하는 사건이 일어났다. 부산의 한 병원 장례식장 영안실에 누군가 침입해 시신보관 냉장고를 여는 사람이 있다며 일일이에 신고 전화가 들어왔다. 신고를 한 사람은 씨씨티비 화면을 보던 장례식장 직원이었는데 새벽 세 시 반쯤 웬 남자가 영안실로 몰래 들어가는 것이 확인되었다. 그 남자는 무언가를 찾는 듯 시신 보관 냉장고 문들을 여기저기 열어보고 시신에도 손을 댔다. 잠시 후 한 시신 앞에 멈춰선 남자는 가지고 온 물건으로 무언가를 꺼내기 시작했다. 곧 경찰이 도착했고 그가 미리 준비한 것으로 보이는 핀셋과 펜치 등의 공구를 발견했다. 놀랍게도 그는 공구를 이용해 시신의 입에서 금니를 빼내고 있었던 것이다. 그의 주머니에는 세 구의 시신에서 뽑은 열 개의 금니가 들어있었다. 이 남성은 프리랜서 장례 지도사로 생활이 궁핍해지자 평소 일하는 영안실에서 금니를 뽑아 시중에 팔기 위해 이러한 행각을 벌였다고 말했다. 화장장의 화부로 일하는 이 씨는 남몰래 짭짤한 부수입을 챙겨오다 결국 입건되었는데 그 부수입은 바로 시신을 화장한 뒤 금니에서 녹아내린 금을 모아 금은방에 판매하는 일이었다. 시신을 화장한 유가족들은 금니를 챙길 경황이 없는 데다 금 처리에 관련된 규정이 따로 없다는 점을 이용했다. 이 씨와 같이 화장장에서 금을 빼돌리다 적발된 사례는 적지 않은데 이렇게 빼돌린 금은 잡금 매입 업소에서 일반 폐금과 섞여 여러 과정을 거쳐 반지와 금니 등을 만들어 시중에 유통하게 된다. 하지만 이 사건 이후 현재는 유가족들에게 의사를 묻고 수령하지 않을 경우 공매 등으로 판매한 다음 시 수입에 편입하는 방법 등으로 운영한다고 한다.